지금 비 속에서 계속 달리고 있는데, 그래서 요 신발을 평가할 때 확실히 우중 런에 대해서 안 미끄럽다, 이거는 확실하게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한두 번 빗속에서 뛴 게 아니라 <laughs> 젖어있는 노면을 정말 많이 뛰었는데 막 딱히 미끄럽다 라는 느낌은 없었고, 그 다음에 뭐 이게 사실 사람마다 개인차가 워낙 심할 수 있어서요. 노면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미끄러운 편은 아닌 것 같다. 그리고 제가 이걸 처음 스카이 신었을 때도 그 산길 흙길을 막 달렸잖아요. 그때도 그렇게 막 미끄럽다는 느낌은 없었기 때문에 어, 비 오는 날 이럴 때도 괜찮은 성능을 내주는 것 같다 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아침에 뛰러 나왔고요. 지금 여태까지 이십삼 킬로미터 뛰었고, 오늘은 이렇게 아식스 정상적으로 스카이를 신고 나왔습니다. 어, 어제 제가 짝짝이로 한번 신고 뛰었는데요. 어, 생각보다, 어, 둘의 느낌이 너무나도 달랐고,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부상이 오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음, 신발 자체가 둘 다 나쁘지 않다. 근데 약간의 그 차이점이 있을 텐데요. 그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제가 이따가 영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고, 그 다음에, 어, 제가 이렇게 실험을 하는 이유는, 어, 뭘 보여주기라기보다는, 어, 그만큼 결국에는 내가 직접 이 신발이라고 하는 게 지금 메타스피드 같은 경우에는 둘 다 되게 괜찮습니다. 근데 이 둘 다 되게 괜찮은데 내가 어떤 걸 선택해야 되냐 라는 것에 대해서 궁금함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일부러 양쪽을 다르게 해서 한번 신어서 뛰어봤고요. 그 다음에 거리도 일부러 결국에는 내가 풀코스를 뛸 거기 때문에 풀코스 뛸 때 이게 얼마나 괜찮은지 테스트하기 위해서 그렇게 신고 뛰어봤습니다. 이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러너임바입니다. 저는 매달 팔백 킬로미터에 가까운 거리를 달리면서 매주 새로운 러닝 정보를 드리고 있는 러너입니다. 오늘은 출시 전부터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아식스의 새로운 레이싱화, 바로 엣지와 스카이에 대해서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배경부터 설명을 드리자면요, 메타스피드 도쿄 시리즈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아식스에서 가장 장점을 살린 레이싱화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번에 새로 출시되는 스카이와 엣지 모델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오일 날 공식 출시 예정이고, 그 전에 충분히 저에게 신어보고 한번 리뷰를 남겨달라고 하셔서 제가 이렇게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아식스의 경우에는 러닝화를 되게 분류하기를 좋아하는데요. 원래도 그 전에도 스카이 모델과 엣지 모델을 나눠서 했었고, 그 전에는 어 이제 발의 모양에 따라서 중립화, 그 다음에 안정화, 쿠션화 이런 식으로 어 러닝화의 분류를 나누는 것을 아식스는 되게 좋아했습니다. 아식스가 가장 잘하는 분야이자 좋아하는 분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거를 레이싱화에서도 어 다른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말랑말랑한 예, 혹은 조금 더 midsole이 높은 예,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한 적은 있어도 아식스가 저번부터 기획했던 거는 cadence형 주자인지 아니면은 stride형 주자인지에 따라서 바로 발이 빠른지 아니면 보폭이 넓은 주자인지에 따라서 나눠서 그 제품을 구성했었습니다. 그 메타스피드 파리에서도 그 두 가지에 나눴었는데요. 그때는 엄청 세분화해서 나눈다는 느낌보다는 어, midsole에서 이제 그 폼의 위치의 형태, 그 다음에 카본의 플레이트의 각도, 그 다음에 rocker의 모양, 이런 식으로만 했었습니다. 근데 요번에는 제가 이런 수치를 분석하고 데이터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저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할 만한 변경점이 생겼습니다. 바로 뭐냐면요, midsole의 위치를, midsole이 두 가지가 사용되었는데 그 위치를 서로 바꿔서 사용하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엣지 같은 경우에는요, 요 위쪽, 요 위쪽에 있는 게 말랑말랑한 소재고요. 요 스카이 같은 경우에는요, 말랑말랑한 소재가 밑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본의 위치도 상대적으로 얘는 좀 더 위쪽으로 올라와 있고요, 스카이는요. 그 다음에 엣지는 상대적으로 발 바닥까지 이렇게 밑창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이 형태를 줬는데요. 사실 이 형태가 과연 얼마나 영향을 줄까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결론부터 얘기를 드리자면 이제 가장 많이 궁금해하실 분야이기 때문에 엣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편안한 주행감, 그 다음에 빠른 템포는 엣지, 그 다음에 조금 더 공격적이고 반발을 확실히, 반발력을 확실히 받고 싶은 주자는 스카이가 더 어울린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자료를 얘기 드리자면요, 실측을 제가 해봤는데요. 어, 둘 다 가볍지만, 아, 제가 실측을 한번 해봤습니다. 공식적인 설명은 백칠십 그램이었는데요. 이게 사이즈가 아마 이백육십, 이백칠십 이 정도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제 사이즈를 재보니까요, 이백오십오를 제가 재보니까 스카이는 백육십삼, 엣지는 백육십 정도로 확인되었습니다. 이게 뭐 차이가 약간씩 있는데, 어, 왜 발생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스카이는 백육십삼, 엣지는 실측 무게가 백육십이었습니다. 비교를 위해서 몇 가지 다른 모델을 또 얘기를 드리자면요, 베이퍼플라이 포를 제가 갖고 있는데요. 베이퍼플라이 포도 정말 어마어마하게 가벼운 걸로 유명하고, 단 midsole의 높이가 삼십구 점 오가 아니라 살짝 더 낮을 겁니다. 그래서 베이퍼플라이 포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오 기준으로 백오십삼 그램, 그 다음에 또 비슷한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소재가 비슷한데 에이티피유를 동일하게 사용한 푸마 패스트 알 쓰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 사이즈가 아니라 이백육십, 한 사이즈 큰 거였는데 그거는 백육십구 그램이었습니다. 상대적으로 아식스가 가장 가볍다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미스, midsole의 높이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베이퍼플라이 포와는 비교하는 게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고, 동일한, 어, 동일한 스펙이라고 가정한다면은 아마도 메타스피드에서 이번에 나온 도쿄가 거의 가볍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테스트는 총 그냥 신은 게 아니라 저는 네 가지 방식으로 신어줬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로드 러닝을 했는데요. 로드를 뛸 때, 어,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테스트하기에 적합한 환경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인지 모르겠지만 비 오, 제가 신는 날 내내 비가 왔습니다. 그래서 로드 러닝은 비 오는 날, 그리고 흙길에서도 뛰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그 다음에 트레드밀에서 제가 뛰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제가 저번에 한번 게시글에도 올렸지만 풀코스를 뛰는데 짝짝이로 신고 뛰었습니다. 한쪽은 스카이, 한쪽은 엣지를 신고 뛰었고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일반 조깅 페이스에서 한번 착용감을 보기 위해서 천천히 한번 뛰어봤습니다. 특히 짝짝이 풀코스 러닝은 가장 제가 생각하는 강력한 비교 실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착지 시 느낌이 완전히 다르게 다가왔고, 이거를 짝짝이로 신어주니까 번갈아 가면서 신는 게 아니라 동시에 신으니까 그 차이가 정말 명확하게 느껴졌습니다. 부상 위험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셨고, 주변에서도 아, 그렇게 뛰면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라고 얘기하셨는데, 저는 우선은 풀코스를 진행했고요. 중간에 안 좋으면 멈추면 그만이라는 마음으로 도전했습니다. 그리고 전작인 메타스피드 스카이 같은 경우에도, 파리 같은 경우에도 제가 팔백 킬로미터 넘게 가까이 신어본 경험자로서 어떤 점이 개선되었는지 지금 빠르게 한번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스피드 스카이 파리 같은 경우에는요, 저는 이게 처음에 신었을 때 발목 쓸림이 발생했었거든요. 이게 아마도 발이 안쪽으로 꺾이는 현상이 발생하면서 이 안쪽 복사뼈 쪽이 약간 쓸리는 느낌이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신발끈을 묶고 나서 여기에 간격을 살짝 주는 방식으로 해서 해결을 했었는데요. 그게 또 이제 팔백까지 신다 보니까 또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 그러신 분들도 있었지만 아닌 분들도 있었다. 근데 다행히 이번에는 여기가 조금 얇게 처리가 되면서 그런 부분들은 확실히 없어졌고요. 그 다음에 힐 패딩이 확실히 줄어들었습니다. 이거 전에 거랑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가장 좋긴 할 텐데 힐 패딩이 줄어들었습니다. 그치만 필요한 부분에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안정감도 더 좋아졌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각도 자체가 괜찮더라고요. 그 다음에 접지력은 제가 비 오는 날 흙길을 포함해서 뛰었는데요. 비 오는 날도 미끄러짐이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았기 때문에 어, 아마도 접지력이나 이런 이슈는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요. 이 신발은 빠르게 달릴 때를 위해서 설계된 제품이라는 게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개인적으로는요, 이 페이스를 나누는 게 사실 조금은 조심스럽긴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 드리자면은 오 분 이상의 페이스에서는 저는 이 신발을 신지 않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비효율적이라고 느꼈는데요. 로커의 각도 및 midsole의 반발, 이런 설계 자체가 밀어내는 힘과 그 다음에 강력하게 차는 것에 중점을 두었기 때문에 속도가 낮을 때는 오히려 저는 어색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천천히 뛰면 푹푹 꺼지는 느낌이 들고, 특히나 스카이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스카이거든요. 이 뒤축이 상당히 말랑말랑 거립니다. 말랑말랑 거려서 진짜 뭐 불에 이렇게 발이 불, 불구덩이에 닿은 것처럼 이렇게 닿으면은 이게 푹 하고 꺼져갖고 앞쪽으로 이렇게 뛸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즉 조깅용 신발로는 저는 무조건 비추한다고 할 수 있고요. 물론 다른 카본화들도 거의 다 비슷하긴 하지만 유독 저는 요거는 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 분 삼십 초 뭐 이내 요 정도로 달릴 일이 많다면 그때 저는 사용하시길 추천드리고 그때 진가를 발휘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착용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리자면요. 제가 착용한 사이즈는 이백오십오 사이즈인데 알파플라이 쓰리, 아디다스 프로 포, 그 다음에 뉴발란스 엘리트 브이 포 다 저는 이백오십오를 신습니다. 근데 요 도쿄 버전도 똑같이 정 사이즈로 그대로 편안했고요. 발볼 자체는 상대적으로 저는 이제 나이키에 비해서 넓다고 느꼈고 아마도 일반적인 발볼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발볼이 매우 넓은 분에게는 타이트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일반적으로는 괜찮을 것 같고요. 다만 이 중족부가 살짝 이, 이 요거는 넓은데 이 중족부의 어퍼 요 소재 자체가 살짝은 저는 좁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간섭이 안 생겼는데 만약에 이 중족부가 조금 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발볼이 조금 이 가운데 쪽이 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은 답답하다고 느낄 수도 있겠다. 그렇지만 이 어퍼가 워낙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괜찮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길게 얘기를 드렸는데 마무리 결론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카이는 더 공격적이고 엣지는 더 안정적입니다. 어느 쪽이든 빠르게 달리려는 러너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좋고 나쁨의 차이가 아니라 본인의 달리기 스타일에 어떤 것이 더 맞느냐라는 점입니다. stride형이라면은 스카이, 빠른 템포로 유지하는 유저라면은 cadence형이라면은 엣지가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 차이점은 제가 풀코스를 뛰면서 짝짝이를 신고 뛰면서 확실하게 느껴지는 지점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치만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정말 이 제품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만큼 저는 당연하게도 물량이 부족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미리 어느 정도 둘 중에 그래도 그나마 나에게 더 맞을 것 같다 라고 하는 것을 점 찍어 두셨다가 그 날이 되면은 최대한 도전해 보시고 어, 신어 보시고, 그래서 꼭 많은 분들이 이 신발을 경험해 보시길 저는 추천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러너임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